안녕하세요, 이비예요. 자, 오늘도 역시 어머니 집에 와서 어, 또 이렇게 오랜만에 어, 열대, 여기가 잠깐만, 여기가 뭐라고 했더라? 아, 구피마을. 아유, 오랜만이라서 어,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생각이 잘 안 났네요. 오랜만에 구피마을을 구경을 왔어요. 구경을 왔는데 음, 어, 보시면은 어머니가 이제 온도계를 갖다가 빼놓으셔가지고 어, 온도가 이래요. 보이시나요? 어, 여기서 내가 보기 좀. 아무튼 이십일 점 구 도 해서 너무 낮습니다. 너무 낮아요. 어, 그래갖고 좀 더 올렸으면 좋겠는데, 어, 일단 어머니 오시면 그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그래서, 어, 물은 진짜 맑고 깨끗하게 진짜 깨끗하네요. 음, 어머니가 관리 하나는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물은 괜찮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네오니가 저렇게, 음, 백점병이 저렇게 있죠. 네. 저 아이는, 음, 빨리 소금욕을 하든가, 어, 근데 거의 쟤는 너무 늦은 것 같아요. 너무 늦은 것 같긴 한데, 어, 어머니한테 말씀을 해가지고, 드리고 해가지고 치료를 한번 해야 되겠어요. 저 정도는 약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갖고 있는 약은 없으니까 소금으로 해가지고 소금욕을 빨리 시키든가 해야 하고 하는데, 어머니, 어머니, 너무 물이 너무 낮아.
맞아.
온도가 너무 낮아. 이십일 점 구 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올려놨어 지금.
지금 올려놨어요?
응.
그리고 지금 보면 애가 백점병이 너무 많이 번져갖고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
응.
빨리 소금욕을 쟤를 해주든가, 아니면 쟤를 따로 격리하고 하든가, 아니면은 냉동실에 넣어가지고 안락사를 시키든가, 둘 중에 하나, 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갖다 선택하셔야 돼요. 지금 쟤가 너무 심각해. 냅두면 엄청 퍼질 것 같아. 지금 뭔, 어휴, 저 정도로
소금욕을 해라고?
살릴, 근데 지금 소금욕으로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심해, 애가.
일단
너무 심해. 저 조그만 콩만한 게
물 빼내서. 가면서 어디 갔어? 저기. 너 어디 갔냐?
저기 저 뒤로 갔다.
얘. 얘.
어, 거기로 가네.
야, 나와봐, 너.
말 들어? 말까지 가리킨 거?
말 안 듣네.
때려야지. 말 안 들으면 때려야죠.
야. 어, 얘, 얘, 얘 아니지?
아니에요.
어디 갔어? 너 어디로 갔어?
여기 있다.
얘하고?
예, 그, 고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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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놈, 어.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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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너, 이씨.
얘, 이, 이, 이씨였어?
아쭈 그래. 얘지.
어.
아주 또 올라가서 갔어.
저 안으로 들어갔네.
살려주려고 그러는데 너 왜 자꾸 대질라고 그래?
위험하기 때문에 대저러스, 대, 대진다고 대저러스. 죄송합니다. 예. 저 안에 지금 들어가갖고 나, 어디 갔어? 또.
여기, 여기 있나봐.
네. 그렇죠. 협박을 하면 나오죠.
근데 웃어가서 안, 안 보여. 어디 나갔나 본데?
어, 오케이.
어디로 갔어 또?
어디 갔어? 저기 있네.
야, 아쭈.
지랄 발광하는 애. 아, 예.
더럽게
잡았어.
떴다.
잡았어. 잡았어. 자, 물 온도를 맞춰가지고 해야지. 이것도
참으로 다니.
맞춰갖고 해야지. 찬물에다가 하면은 제 백점병 엄마 그 감기예요. 추워서 걸리는, 물 손이 차가워서 걸리는 병이에요. 예, 근데 차가운 걸로 하면은 그러나 마나지. 소금 그 농도는 알죠? 어떻게 하시는지. 애가 몸도 옆으로 휘었어. 어쩜 좋아. 어, 이 아이는 이제 소금욕을 받고 그 다음에 들어갈 거예요. 소금욕을 한 상태에서 이십팔 도 정도나 이십칠 도, 이십팔 도 이렇게 좀 높, 약간 좀 높게 해가지고 해줘야, 어, 백점병의 그, 그 벌레, 버러지들이 다 떨어지는데, 어, 어머니는 이제 눈대중을 하면 안 돼요. 그거 온도계로 체크해갖고 해야 돼요. 해가지고 한두 시간 정도 후에, 어, 해가지고 넣어주면 되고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어, 오늘은 이렇게, 저기 뭐냐, 저희 집에, 어, 열대 아파트에 구피마을에 이제 그 암컷 두 마리를, 어, 데려가려고 그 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상태가 조금 잘못하면은 병에, 어우, 얘 이쁘다. 너다. 너구나. 당첨이다. 꼬리가, 어, 붉은 색깔과 푸른 색깔의 묘한, 음, 아, 그냥 그걸 그냥 넣어버리기. 왜 끓여잡술게? 매운탕에 아이고 그냥 하시게? 아이고 어머니 그렇게 하면, 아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어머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
아, 이거 알아서 하지. 그 뜨겁게 하겠니? 아유.
아니 그게 아니라 소금 욕을 해야 되는데,
소금 넣었잖아. 넣어봐. 손 봐. 손, 손만 넣어봐. 손 넣어봐. 안 뜨겁지?
아니 농도를 알려드렸잖아요.
아니, 돈인데 그냥 내가 급해서 그냥 넣었어.
그냥 그렇게 하면 애들 죽어요.
먹어봐. 짭짤해. 아주 짜진 않아.
죽잖아 봐. 그렇게 하면 죽는다고요.
너무 짜서? 너무 짜서?
빨리 건져갖고, 아이고 그렇게 하면 더 그 작살나지.
따뜻하니까 돌아다니다, 야. 안 짜. 네.
지금 애가 뻗었잖아요. 지금 건드니까 반응을 빨리 다시 집어넣어요. 아, 이렇게 가르쳐드린 대로 안 하게 되면 죽어 나갑니다. 죽어 나가요. 봐요 지금 애 지금 어떻게 했는지. 지금 쇼크 났다가 지금 지금 다시 하니까 소금 그거 농도 중요하다니까 알려드렸잖아. 그냥 대충 해갖고 손가락 넣고 해갖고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확하게 알려드린 대로 하셔야지.
알았어요. 어, 어디로 가냐?
아니면은 쟤를 건져내고 냉동실에 넣는 방법도 있어. 저기 있잖아.
냉동실은 아니, 죽으라고?
어,
아니, 죽이는 거야, 그럼?
어, 안락사.
그냥 죽이지, 뭘 안락사까지 뭐.
고통 덜 당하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할 바에는 그렇게 넣는 게 차라리 얘한테는 나았다니까요. 저기 있잖아 지금.
고통 없이.
어, 지금 다시 정신 차리고 있잖아.
응.
근데 병은 못 고치잖아 이렇게 하면. 봐요. 어떻게 할 거요. 온도계도 안 써. 그리고 그 비율도, 소금 비율도 안 해. 그럼 어떻게 해요? 알려드렸잖아. 어떻게 하는지. 다시 알려드려? 어머니가 뻘쭘한 거예요. 혼내켰더니 어머니가 살짝 삐지신 것 같아요. 근데 제대로 알려드린 대로 그 공식대로 해야지. 그래야 이제 그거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나 이제 저도 저도 이제 경험을 이제 해보고 해가지고 하니까 괜찮으니까 그렇게 해갖고 알려드린 건데, 거기서 그냥 변형을 해, 경험삼, 경험을 해가지고, 어, 해가지고 하면은 괜찮지만, 그냥 하면
야, 이거 하나 넣으라 그랬지?
그거 무슨 소금, 맛소금 아니?
아니, 곤소금.
굵은 소금 있잖아.
굵은 소금, 굵은 소금 하나 넣으라고?
예. 굵은 소금으로.
하나, 아까 하나 안 되게 넣었는데, 그렇지
그거에다가 물은 얼만큼?
아까 물을,
그 물을 안 댔잖아요, 물을. 그러니까 농도가 틀리지. 음료수 오백 밀리리터짜리, 엄마 오백 밀리리터 있어요? 오백 밀리리터짜리?
어, 그래, 어디가 모르지.
음료수 피티 작은 거.
자고 그런 거 없는데.
아, 아무튼 어머니 다시 알려드리겠어요.
그럼 이거 한 컵을 더 해주면 되겠네.
예, 지금 소금욕을, 어, 하려고 했었는데 다행히도 그 백점병 구충제가 그 저 백점병 약이 있어요. 있으셔갖고, 어, 어떻게 그걸 또 사 놓으셨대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지금 풀어줘가지고, 어, 약간 물이 좀 파랗죠? 예, 백점병 치료제를 일단 넣어줬어요. 스트레스 얻는 것보다 차라리 그게 낫죠. 어, 저걸 또 이제 갖고 물도 온도도 조금 이제 높게 세팅해 줄 거예요. 한 이십오 도 정도가 적당하긴 하지만은 한 이십육 도, 이십칠 도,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정도만 잡아줄 거예요, 온도를. 어, 일단 얘네들 평소보다 좀 따뜻하게 해가지고, 어, 일단 뭐, 백점병에는 따뜻한 게 제일 낫죠. 음, 따뜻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해주니까, 어, 어머니 삼 일, 삼 일 뒤에 그거 약, 백점병 약 그거 있죠? 백점병으로 써 있는 거.
응.
그거 반 뚜껑 만들면 되는 거예요. 삼 일 뒤에.
삼 일 뒤에?
예, 삼 일 뒤에.
알았어요.
예. 아무튼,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다행히 제가 발견을 온 김에 어쩐지 오늘 오고 싶더라고요, 어머니한테. 그래가지고 봤는데, 음, 하느님이 보호하사, 어, 이렇게 또, 이것도 우리 어머니 복이죠. 음, 예, 복이에요. 이 아이들이 복일까요? 우리 어머니가 복일까요? 아무튼 지간에 해가지고 발견해가지고 치료하는데, 어, 경관 어떨지 모르겠어요. 보면 상태가 저 아이인데 상태가 엄청 나빠요. 상태는 엄청 나쁜 상태라 몸에 변형도 일어나려고 할 정도로 지금 백점병 그게 완전 다 퍼져가지고, 어, 지금 거의 다 뒤덮이기 일보 직전이에요. 음, 일단은 쟤네들도 꽤 오래 살, 거의 일 년 살지 않았어요, 쟤네들? 쟤네들?
일 년 넘었지, 그것들은.
예. 그 수명도 이제, 이제 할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 할배들도 늘, 느지막이, 이제 늙음하기 이제 그 백점병에 걸려가지고 저렇게 고생을 하네요. 음,
이걸 물을, 물을 너무 늦게 갈아주는 바람에 그래.
백점병은 물 늦게 그한 거 아니에요. 온도 차이, 온도가 차가워갖고 그래가지고 걸리는 거예요. 다른 꼬리 지느러미 녹거나 이제 염증 생기거나 이제 그런 것들, 그런 병 생기 그런 건 이제 수질인데, 백점병은 뭐 수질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 일단 온도, 첫 번째가 온도예요. 지금 봤을 때 너무 온도가 너무 낮았어요. 해가지고, 그 다행히 얘네는 이쪽은 괜찮아요. 이 베이비, 이 유치원들, 유아원 쪽은 아직도 이렇게 막 빠글빠글 하네요. 뭐 하기사 구피는 뭐 삼백육십오 일 저기 뭐냐 그 임신이라고 하니까 뭐 여기 이렇게 빠글빠글한 게 우리 어머니가 의외로 잘 키운다 생각을 했는데 정말 운이 좋으셨던 건가 봐요. 가신 거 보면은 아유, 아무튼 조금 그런데 어우, 얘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저 시커멓고 저거 수생괴물 제가 예, 예전에 거의 한, 한 팔 개월 전인가 아무튼 예전에 갖다 드린 건데, 어, 얘도 많이 컸네요. 음, 그러니까 제가 고모님한테 드린 개랑 같은, 같이 들어왔던 애인데, 같이 키웠던 애인데, 이 얘는 이제 두 마리라서 하나는 이제 어머니한테 드리고, 이제 한 마리 제가 키웠다가 이제 저희 고모님한테 보내드려, 보냈는데, 어, 얘도 많이 크긴 했지만 걔네들보다는 좀 작아요. 예. 이렇게 보면 꼭 개구리 같은 느낌인데, 음. 아무튼 얘도 얼굴 보기, 와, 구피마을에서는 얘 얼굴 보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저 뒤에 숨어갖고 오늘은 이렇게 나와서 반갑게 인사를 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어, 다시 어머니한테 이제 그, 그 소금욕 하는 걸 알려드렸고, 근데 또 까먹을 거예요. 어차피 또 백점병 약도 있으니까 뭐 그걸로 하면 되겠죠. 뭐 일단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과거의 이비가 현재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안녕.